봅시다. 자, 레이나 한번 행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사일링 보드 옵션.
My turn.
그 다음에 스엠의 보, <laughs> 중복이네. 왕아비, 어? 내가, 내가 이걸 지금 봤네. 야, 이, 트리플 중복. 이걸 내가, 내가 지금 이걸, 지금 내가 이걸 봤어, 이걸. 아, 이리 젠장할 십이.
십이.
어쩐지 이상하더라, 뭔가가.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자, 오. 트리플 중독 오지는구만. 자, 그 다음에 랑랑이 계정입니다. 스보드. 어이, 커플이네. 건설장비 월급 추가. 발생기 독발이. 여행권 향수. 자, 여러분들 지금 아까 랑랑님, 어떤 사람이 랑랑님 사진 보시고, 프로필 사진 보시고, 와, 랑랑님 프로필 사진 이쁘시다. 그러니까 얼굴은 안 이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한 거죠. 어, 얼굴 이거 뽀샵일 수도 있다고 이렇게 딱 생각을 하고, 푸사만 이쁘나 이렇게 한마디 했네요. 자, 그 다음에 치로의 행템입니다. 치로, 골든벨 원석, 슈 헬멧 홀짝 추가, 대건 두 배 적용 이렇게 끼고 계시는구만.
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더블.
아우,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어우, 귀 터질라고 하네. 아, 아니에요. 얼굴이 이쁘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시정할게요.
더블. 이.
더블 이
랜드마크
랜드마크 건설.
칠.
자, 어휴, 지랄 났네 다들. 왜들 그래? 작작하자. 랜드마크 벌써 뭐냐?
My turn.
이제 한 턴 지났는데 네 개가 생겼어? 어휴, 지독한 놈들.
더블.
더블 십. 그 다음에 출발 진환 들어가야 해!
My turn. 팔.
오, 근데 확실히 프레임이 달라, 이게. 어? 대가가 오늘 참 안 터지네.
더블.
더블 십이. 보종님, 땅이 혼자 없으세요. 랜드마크도 혼자 없나요? 어, 세계적인 피존 새끼가 한 톨 감사합니다.
랜드 십이.
어, 세계적인 피존 새끼야 고맙다잉.
랜드마크
랜드마크 건설. 오. 그래, 서로서로 싸우고 그런 모습 보기 좋아요. 예, 랑랑님 승깔 나오죠? 어, 승질 더러워, 저 양반. 내가 알아, 내가. 느낌이 와. 구 다음에 구를 치라고요? 구를 치면은 기념비?
My turn.
아니, 석상 들어가? 석상 들어가서 뭐 건설해?
십일.
근데 십이, 어? 관광지? 관광지? 아, 다쳤네. 치로가 방금 처먹었네. 뭘 알아요? 뽀쪽이 인성만 할까? 그럼, 조인성만 하겠어.
대박!
이쁘면 괜찮습니다. 아이고, 참, 아유, 아유, 좋겠다, 도.
랜드
좋겠어, 아주 랑랑님. 음, 이쁘다고 아주 다들 좋아하네. 다크 기운 한 개랑 행운 기운 두 개 해주세요. 어휴, 그럼 당연하죠. 한 개도 받고 있습니다. 자, 유. 자, 랜드마크 현재 벌써 세 개, 네 개. 너무 많이 박아놨다. 벌써 파산 한 번 나왔네? 의지가 부족한 새끼가 있었구만. 자, 십일 들어가고 랜드마크. 제발! 어우, 대가야! 오늘 왜 이러냐?
십일,
어, 파워판이야? 왜 이렇게 안 터져요, 이거?
팔,
팔.
My turn.
My turn. 아, 지는요? 랜드마크가 좀 급하니까요. 십 아니면 십일. 그렇지. 더블 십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기념비 터져주니까 좋습니다. 일 라인도 여러분들 이게 스택만 쌓이면 파괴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좋았어. 제가 샷다 내렸어요. 영업 안 하더라고요. 아, 맞다. 형님들.
My turn.
혹시 내일 이벤트 뭐 나올 것 같아요? 내일 행템 이벤트 같을 것 같다. 거긴 좀 그만 좀 가지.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천사카드 안 먹히는 데만 말이야. 거기 카드 안 받아. 주인 아줌마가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이 주인 아줌마 카드를 안 받는단 말이야. 내일 대뽑인 것 같아요. 대뽑? 아, 행템 대뽑 이벤트 같아요. 자, 대뽑 이벤트 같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십.
그 다음에 캐릭터 카드 이벤트인 것 같다 아시는 분들은 별풍선 한 개씩 쏘시고요.
My turn.
어, 그 다음에 행템 이벤트인 것 같다 아시는 분들은 스티커 한 장씩 쏴주시고요. 예, 한 번씩, 어, 투표해봅시다. 예, 그래, 그래. 어, 어떤 이벤트 대세일지 보자. 어, 보자, 보자. 어, 내일이 카드 이벤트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나 보네요. 삼. 그렇지. 짬보 올라가는 거야.
신의 축복.
아, 과금의 메이블님.
더블 십이.
아, 아닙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예, 애교님, 로열리님, 어유, 바볼님, 음, 내일 카드 이벤트 이어서 할 것 같다고. 아, 뽀드님의, 아, 십일 퍼센트 카드 이벤트 할 것 같아요. 일 더하기 일은 핑크 찌찌개 감사합니다. 아유, 미안하게 왜 그래, 친구야. 아이, 보배야. 아, 마부라, 친구야. 아, 미안, 송이야. 아, 마부, 아, 미안해. 얘 진짜 유도당하면 내가 진짜 미안해진단 말이야. 괜히 하분 말이야. 쏘지마. 하지마. 아, 사람들 욕해. 야, 이 새끼. 이 새끼 별풍 유도 보소. 나 욕먹어. 진짜 쏘면 나 곤란해. 이게 바로 역으로 연맥이는 거죠. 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맥이는 방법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 송이님, 뜨기님. 어, 세 개 또 자, 친구야, 세 개.
실패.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랑랑맨님 스티커 한 장. 아, 행템 이벤트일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땡겨야지. 그렇지. 너 일단 일로 와, 앙리야. 너라도 일로 와봐, 봐봐, 봐. 아, 송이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아, 미안하게 왜 그러냐. 아, 그러지 말자. 음, 그만. 이제 그만.
My turn.
My turn. 아, 랑페님 스티커 또 한 장 감사합니다. 야, 이거 견제 들어가야 돼. 쫓아가자. 그렇지. 어딜 도망가요요.
이.
랑랑님, 어딜 투독을 할래 그래요.
이럴 수가.
요거 뺏어 봅시다.
지역을 My turn.
자, 인수 좋구요. 십. 아, 길었다. 십일이다, 이거.
십일.
십일 좋아. 설마 보드 옵션이 세 개 종목인데 안 터지겠어. 그렇지, 터져야지.
십.
십. 이거는 여기다 좀 합산을 해야겠다.
지역을 My turn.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자, 역으로 또 이게 떴어요. 그럼 헤라를 천사카드 쓰고 먹읍시다. 와, 이거 김 사장님! 좋았어. 자, 이렇게 일 대일 들어갔고요.
실까요?
오붓하게 일 대일 한번 진행해봅시다. 이겨보자. 보조님, 제발 불발! 음, 불발 아니고요.
My turn.
부비부비 하러 가자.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돈 많아. 역으로 땡기면 돼. 걱정하지 마. 어.
더블 이.
더블 이. 더블 이.
My turn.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어이가 없네. 님, 랑랑님 작작하세요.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제발!
방어 카드.
안 돼! 아, 이 아줌마는 카드를 안 받아. 아, 이 슈퍼 아줌마 너무 좀 그래. 카드 결제 거절당하고요.
My turn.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자, 일단은 역으로 지금 여러분들 관광지가 오픈이에요. 관광지를 노려봅시다.
팔. 랜드마크 건설. 십. My turn. 신의 축복.
칠! 추워서 부비부비. 아이, 십일이야? 랑랑님 비유인데. 자, 요거 일단 먹어봅시다. 아이, 또 아까 뽀득이님 쏘인 것도 적어드려야겠네. 뽀득이님 또 삼십 개 감사합니다. 마이야허. 자, 이렇게 관광지를 막겠다. 어, 그렇게 싹퉁바가지 없게 플레이 하시겠다. 어, 재수 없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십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일단 여기 도시 체인지도 있으니까 저는 더블 십이 노려볼게요. 그렇지. 하나하나 먹어주는 거야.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오히려 내가 투독을 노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십이? 네, 십이 가서 투자 들어가고, 블랙홀 일단 바꿔놓고, 바꿔놔. 블랙홀 안 터졌네? 그 다음에 사 먹어주고. 떠이어이씨! <laughs> 양수 옵션 있어도 괜찮아요. 땡준이 어서 오시고요. 보조님, 저 팔십오 개예요. 아, 이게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블랙홀 직장 저울로 가네. 일단 이거 적어드릴게요. 팔 가서 끈 뜻이지. 더 길게 던지셔서, 아, 관독에 대한 패티시가 있어가지고요, 제가. 예, 그래서 그랬네요.
이럴 수가.
어, 어, 아니, 그냥, 그냥 거기 있지, 왜, 이, 대출권 일단 나와봅시다.
수가.
이럴 수가. 기억하네, 칠. 오른쪽 겨털. 어, 저 랑랑은 오른쪽 겨털이 자신이 있어요. 저 랑랑은 오른쪽 겨털 자신이 없어요. 거절됨! 거절당했고, 땡겨보자. 어, 복수 들어가자. 피해 복수 들어갑니다. 더블팔 나이스. 그렇지, 들어오세요. 일로 와서 스프라이트 샤워 합시다. 어, 재수없어.
My turn.
연예인분들, 그 천재를 뭐라고 하시는 줄 압니까? 천재의 다른 말로 풀어서 뜻하면은 천하의 재수 없는 놈이라고 하잖아요. 어, 바보는 밥에 바다의 보배라고 하고, 정말 유치한 말이 생각나네요. 천하의 재수 없는 년. 얼마 부족해? 얼마면 돼? 얼마? 얼마야? 어, 그 말해. 음, 내가, 내가, 내가 내면 되잖아, 이씨. 자, 일단 이렇게 팔읍시다.
My turn.
어, 어휴, 야, 깔끔해졌네, 맥이. 어? 아주 깔끔해졌어. 더블 사. 오. 아우, 돈, 그래도 건설할 수 있네요. 행복합니다. 하지마. 그만 와. 그만해. 나 지쳤어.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어, 지역 인수는 좋았어요. 돈 주고 가네요. 자, 그럼 여기서 사를 꼭 들어가 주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사사사사사! 끝! <laughs> 아, 부비부비에, 아, 부비부비부. 저가 싫대요. 음, 자기가 리드한대요.
패싱.
아, 리드도 못하면서 거절을 왜 해? 아, 내가 하자는 대로 따라와, 앞으로 랑랑아. 알았지? 아, 남자가 리드할 때 그냥 따라오는 거야, 수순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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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럴 수가. 이런 이런.
아, 아이, 조루 새끼, 이거. 자, 이렇게, 음, 어, 본인 실력 딱 보여드리면서 실패.
어서 와.